혹시 탄수화물을 아예 끊어야 살이 빠진다고 믿고 계시진 않나요? 최근 캐나다 토론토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탄수화물을 극도로 제한한 다이어트가 오히려 대장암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연구팀은 저탄수화물, 저섬유질 식단이 특정 대장균과 결합할 경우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콜리박틴이라는 독성 물질이 증가해 대장암을 일으킨다고 경고했는데요. 탄수화물을 줄인 식단을 지속하면 장 내 특정 세균이 활성화돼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용종이 쉽게 생성된다는 겁니다. 실제로 저탄수화물 식단을 유지한 쥐들에게서 대장암 발생률이 현저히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다이어트를 이유로 빵과 밥 등 섬유질까지 무조건 끊어버리면 장 점막층이 얇아져 암 유발 물질의 공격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. 그동안 탄수화물 섭취를 꺼렸다면 이제 다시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. 건강한 다이어트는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끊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줄이고 운동을 병행하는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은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?